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지내게 하셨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과 생각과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희 연약함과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만 향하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우리의 찬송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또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삶이 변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시고 전하실 때마다 성령 기름 부으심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으로 저희 믿음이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항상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은혜로 더욱 부흥되게 하시며 이 지역과 세상 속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사랑과 섬김이 풍성하게 하시고 주님의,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를 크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반드시 허락해 주셔서 삶의 문제가 풀어지고 모든 고통과 질병이 떠나가는 형통한 사람들로 우리를 들어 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제 교회에 대청소를 하셨는데 대단히 크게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한 분들에게 우리 한번 힘차게 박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수고가 우리 교회의 힘이고 능력이고 또 축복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아, 어떤 팔십이 세 되신 할머니가 운전을 하고 이 앞에 사거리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빨간 불인데 할머니가 핑 하고 지나갔어요. 그러자 앞에 있던 교통, 교통경찰이 할머니를 불러 세웠습니다. 물었어요. 할머니, 빨간 불 못 보셨어요? 봤지. 그런데 왜 건너셨어요? 내가 이놈아 너를 못 봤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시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의 부족함에도 우리의 고통 속에도 반드시 위로하시고 세워주시고 은혜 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제 저는 청소하는 시간에 이 앞에 건너편의 삼산교회의 장애인 공동체에 설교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제 크게 은혜를 받았어요. 어떤 은혜냐? 제가 이 가보니까 열한 시 예배입니다 해서 갔어요. 그런데 열한 시부터 예배가 시작됐는데 전부 다 장애인들이거든요. 그런데 각자 감동받은 대로 나와서 한 사람씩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이백팔십칠 장, 어떤 사람은 몇 장 뭐 쭉 하는데 정말 박자도 안 맞고, 예? 야, 음정이 그렇게 안 맞고 이게 무슨 찬송인가 이렇게 싶을 정도로 그러는데요. 제가 봤을 때 반주자가 여기 경상도 말로 생시급을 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다가 맞춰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 반주가. 왜요? 이게, 예? 내 주를 가까이 하는데 이게 왜 내 주를 가까이 이런 게 이게 아니고 내 주를 가까이 뭐 이게 희한한 곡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끝나고 나면 또 다른 분이 나와서 또 찬송을 하는데 어제 찬송이 한 열 몇 분 나와서 하는데 하나도 제대로 이 콩나물 대가리에 맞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저는 그런 감동이 왔어요. 악보보다 중요한 것은 중심이라는 거예요.
잘 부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송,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올려드려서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감동을 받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설교를 제가 한 이십오 분쯤 이렇게 했는 것 같은데 얼마나 집중을 하는지 제 얼굴이 따가울 정도로 집중을 하고 말씀을 받고 아멘으로 반응하고 기뻐하는 모습. 야, 이분들은 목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받고 있구나 하는 그런 큰 감동을 입고 은혜를 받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살아나라 말씀하시고 회복되라 말씀하시고 일어서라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복의 역사가 우리 속에서 강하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게 산대사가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어요? 아무리 좋은 말씀, 위대한 말씀, 대단한 설교자가 와서 외친다고 해도 내가 듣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설교했다고 다 은혜 받은 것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외쳤다고 해서 여러분 다 기름 부음을 받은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에게 오늘도 주의 영이 임하고 응답이 임하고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한 사회심리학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가장 위험한 사람은 확신은 강한데 삶이 무기력한 사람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예수를 믿는다고 큰 소리 치지만은 삶이 여전히 세상과 타협하고 자기와 거래하고 행동이 자기중심적이다고 하면은 이 사람이 가장 위험한 크리스찬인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면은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행동이 달라져야 진짜 예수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삶으로 증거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났다고 여러분 말은 하지만은 전혀 삶에는 예수의 흔적이 없다. 이것은 자기의 체면에 걸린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신약 성경 사복음서를 보면은 굉장한 기적을 많이 일으켜요. 병자들을 살리고 죽은 자를 일으키고 병중에서도 각종 질병들을 다 치료를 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병만 딸랑 고친 것이 아니에요. 뭡니까? 그들의 운명을 바꾸고 세계관을 바꾸고 미래를 송두리째 바꾸시는 변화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증거가 뭐냐? 변화된 삶이다. 내 속에 예수가 계신 증거가 뭐냐? 바로 변화된 내 삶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뭘로 증명돼요? 행동으로 증명되는 겁니다. 믿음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에요. 뭐 찬양하면서 감동을 받고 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만났다라고 하면은, 믿음이 내게 있다라고 하면은 삶의 방향이 바뀌고 결단이 바뀌고 미래가 바뀌는 대단한 하나님의 확신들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갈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나면서부터 맹인된 한 사람이 길에 있었어요. 이 사람은 세상과 단절된 사람입니다. 하루하루를 그저 존재하는 그야말로 불쌍한 인생인 거죠. 버티고 있는 인생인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 일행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 예수님을, 어, 이 맹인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이 뭐예요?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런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집중적으로 한 사람의 고통을 놓고 막 분석을 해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따지고 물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습니다. 그저 사역에 집중하면서 이 사람이 이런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은 이 사람의 미래를 바꾸기 위한 대단한 조치를 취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침으로 진흙을 이게 이겨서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바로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달라지고 어떻게 운명이 바뀌는가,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 예수님은 비난의 대상을 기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자들이 그래요. 이 사람 왜 이래요? 왜 이래요? 누구의 죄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당시에 문화는 질병과 불행의 원인을 죄의 결과로 봤어요. 죄의 결과로. 저한테도 그러더라고요. 제가 교통사고를 교회 일로 어디 다녀오다가 집사님 운전하는, 아, 운전하는 차에 타고 있었는데, 이 조수석에 제가 타고 있다가 성령이 제게 감동을 줘요. 뒷자리로 가라. 그런데 뒷자리로 가고 나서 한 삼 분 만에 완전히 차가 폐차될 정도로 앞에 제가 앉았던 자리가 밖에 튕겨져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또 새벽기도 인도하고 이래야 되니까 입원도 못하고 집에 있는데 친구 목사가 찾아와가지고 그럽니다. 아, 김 목사 회개하라고. <laughs> 죄가 많아서 그렇다고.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많이 섭섭하고 화가 났던 적이 있어요. 이 예수님 당시에도 문화가 그랬어요. 무슨 일이 생기면은 다 죄 때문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누구의 죄인가를 정죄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관점은 전혀 제자들과 그 당시와 달랐다는 거예요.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죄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하말티어라고 하지요. 이것은 과녁을 빗나갔다 이런 뜻이잖아요. 활을 여기서 쏘았는데 과녁이 저 앞에 있는데 과녁을 빗나간 것을 하말티아, 죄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주님은 뭐라 그럽니까? 빗나간 과녁을 다시 맞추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여러분, 제자들은 과녁이 빗나갔다고 이거 잘못 쏘은 거다고 비난을 하지만 예수님은 과녁을 새롭게 맞추어서 그 과녁에 우리가 딱 맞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누가 잘못했는가를 따지고 묻지만은 거기에는 인생의 변화도 없고요, 답도 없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상황이 어떻든 내가 지금 만난 문제가 무엇이든 하나님은 이 문제 속에서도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영상에 보셨잖아요. 내가 죽어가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잘 아는 크로스비라고 하는 이 찬송가를 한 팔천 곡 지은 어, 분이 계시잖아요. 이분이 생후 육 주 만에 장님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시각을 가졌다면, 볼 수가 있었다면 결코 결코 예수님을 그렇게 깊이 의지하지 않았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나는 누군가의 연약함을, 부족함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내 주변에 연약한 자들을 비난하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의 대상, 그 중심에 그 형제, 그 자매가 있다라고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다시 열리는 은혜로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맹인이 맹인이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말씀에 반응하고 행동하는 순간 그 인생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씻다라고 하는 이 말을 제가 분석을 해서 찾아보니까 립토라고 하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이게 뭐냐 하면은 단순히 가서 세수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게 뭐냐, 제사장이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구약에 보니까 물두멍이 있지요. 물두멍, 물두멍에 가서 손을 씻고 정결하게 할 때의 단어가 립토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것은 뭐냐, 사역을 준비하기 위한 스탠바이를 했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맹인은 그냥 가서 세수하고 그냥 눈이 밝아지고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결례를 행했다, 그런 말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게 되는 능력이 언제 일어났느냐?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입니까? 아니에요. 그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고 내가 행동으로 옮겨서 실로암 가서 정결례처럼 깨끗하게 순종하고 씻었을 때에 나도 모르게 눈이 밝아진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말씀을 수없이 듣고 수없이 받아도 그 말씀에 내 인생을 맡기고 걸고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가정들이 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중국 지하교회에 활동했, 활동했던 어, 브러드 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한쪽 다리가 완전히 동강이 나가지고 부른 채로 수갑을 채우고 구속이 되어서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셨어요. 빨리 지금 벌떡 일어나 감옥을 나가라. 그런데 여러분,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지금 치료도 안 되고 덜렁덜렁한데 이게 일어서서 나갈 수 있나요? 나갈 수 없어요. 형편과 사정이. 그런데 이 브러드 윤이 어떻게 했느냐, 말씀 그대로를 받고 벌떡 일어났는데 다리가 붙어버렸어요. 그리고 뛰쳐나가는데 아무도 말리지 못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기적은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기고 순종할 때에 즉시 일어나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말씀대로 움직이는 사람에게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할렐루야, 즉시 행동하고 반응하는 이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붙잡아서 형통하게 하시고 순적하게 하시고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들을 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환경이 바뀌기 전에 행동이 바뀌는 거예요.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말씀을 받았을 때 이 사람은 실로암과 얼마만큼 거리가 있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말씀을 받았을 때 여러분, 바로 눈 뜨라가 아니잖아요. 뭐예요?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씻으라 보게 될 것이라도 없어요. 그렇죠? 그냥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너 씻고 와. 그러면 보게 될 거야. 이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았을 때에 어때요? 상황도 주변도 시선도 하나도 하나도 변한 게 없어. 그러나 그가 그 말씀을 자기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실로암까지 걸어갑니다. 어때요? 행동이 환경을 지금 앞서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환경을 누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환경이 자꾸 나를 눌러, 믿음을 눌러, 기도를 눌러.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실 때에 시시하게 우리가 눌림을 당하라고 죽어주신 것이 아니단 말씀이에요. 뭡니까? 환경을 이겨라. 무엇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믿음으로, 주가 주신 보혈로, 주가 주신 십자가로 이겨라. 이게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보게 되다 그랬잖아요. 씻고 보게 되다. 이게 아나볼레포라고 하는 말을, 말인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눈을 열어서 봤다가 아니에요. 이 단어의 뜻은 뭐냐? 위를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영적인 통찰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깊이를 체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눈을 뜬 것이 아니라 뭐예요? 인생의 방향이 달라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변화는 자꾸 우리는 환경의 변화를 먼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환경의 변화 이전에 내 발걸음의 변화가 먼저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일본의 여러분 조직폭력배 이름들을 우리가 흔히 야쿠자라 그러잖아요. 야쿠자. 아, 일본의 조직폭력배 야쿠자 출신이 있어요. 이 사람 이름이 나카무라 마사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나, 나카무라, 나카무라. <laughs> 이 일본 사람들 이름은 좀 이상해. 나카무라 뭐 무슨 뭐 도끼로 이마까라 뭐 까지니마 까뿌라. <laughs> 그러는데 이 나카무라 마사오라고 하는 사람이 이게 조직폭력배 야쿠자의 상당히 위치를 차지하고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감옥에 가서 예수를 만났어. 온 몸에 문신. 야, 여러분 요즘은 진짜 징그럽습니다. 타투인지 무슨 화투인지 해가지고 온몸이 진짜 뭐 이게 무슨 어, 청나라에서 왔는지 싶어라 해가지고 어떤 사람도 홍나라에서 왔는지 빨간 것도 있더라고요. 그 뭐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늙으면 어쩌려고 척하나 싶더라고요. 근데 그 벗겨집니까? 안 벗겨지지? 아, 그러면 이제 나이 들면 그 큰 문제인데. 그런데요, 이 사람이 손가락도 뭐 거의 잘리고 이래가지고 구속이 돼 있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어디서? 깜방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모든 것 청산했어. 모든 것 청산하고 일본 전 지역과 이 동아시아 쪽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외친 한마디가 이런 겁니다. 내가 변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바꿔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는 문제 해결을 기다리면서 멈춰 있습니까? 아니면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고 움직이면은 내 삶이 반드시 반드시 바뀔 줄 믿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예수면 되는 겁니다. 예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상황 가지고 한 번도 일한 적이 없어요. 믿음 가지고 역사했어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믿음으로 행동하면은, 믿음으로 삶을 바꾸면은 거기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실로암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해 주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정말 손을 씻고 얼굴을 씻고 몸을 씻고 마음을 씻고 새롭게 되어서 눈이 열리고 우리 앞에 절망적인 상황들을 바꾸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눈을 활짝 열어 아버지의 보좌를 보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가 행동으로 믿음을 증거하려고 움직일 때에 벌써 길을 여시고 역사하심의 기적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이날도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은사로 기름 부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 머리 머리 위에와 걸음들 위에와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온 가족들의 머리 위에와 특별히 우리 교회와 또한 흩어져 있는 우리 주광의 모든 가족들과 위기 속에 위태위태한 이 나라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